안녕하십니까. 고양시에서 프로 엔잡하고 있는 황 회장입니다. 아, 지금은 제가 어, 양말가게 근처에 있는 제 상가 임대를 다시 유튜브에 올리기 위해서 지금 촬영 왔습니다. 제 상가에서 약 한 삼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. 여기 명지프라자는 유명 학원가입니다. 병원도 있고 어, 지하 삼 층에 지상 십 층 건물에 제 상가는 일 층 안쪽에 있고요. 실평수는 스물다섯 평입니다. 두 칸을 합쳐놓은 겁니다. 백십 호, 백십일 호. 어, 그래서 정비를 다 완료해놨기 때문에 철거를 두 차례에 걸쳐서 일반 철거와 정밀 철거를 두 차례 걸쳐서 이미 진행을 했고요. 전기도 다 들어올 수 있게 해놨기 때문에 들어오시는 분이 어, 어떤 업종이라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천장도 오픈을 해놔서 층고가 어, 오 점, 아, 사 점 칠 미터입니다. 그리고 여기 앞에 보시면 여기 뒤쪽에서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 일 층에 명지프라자 입구 위에 보면 씨엔에이 논술학원이라고 있는데 요 간판도 저희 간판입니다. 그래서 요 간판도 쓸 수 있기 때문에 예, 여기가 이제 뭐 자연드림이나 약국이나 병원 그런 게 많이 들어와 있어요. 어, 그래서 오늘 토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어, 사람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안쪽에 들어가 보시면 예, 아, 제가 오늘 이제 촬영을 하는 이유가 여기, 어, 보증금을 지금 제가 바꿔놨어요. 그 전에 이제 보시면 천오백에 백오십이었었는데 보증금 천에 월세 백오십으로 바꿔놨습니다. 요즘 경기가 너무 안 좋다고 하니까 요 정도 스물다섯 평이면은 보증금 천이면 엄청 싼 겁니다. 아, 여기 보시다시피 제가 적어놨죠. 일반 철거, 정밀 철거 두 차례 걸쳐서 철거를 완료했고요. 요거 비용만 천만 원 정도 들었고요. 오픈 천장하고 전기 수리하는 것도, 어, 돈이 상당히 많이 들었습니다. 자, 여기는 관리비가 이게 이제 실평수가 스물다섯 평인데, 어, 분양평수에 관계없이 실평수로만 한 평당 만 원 정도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불을 켜면, 어, 이렇게 제가 전기를 레일 등을 다 깔아놔 가지고 뭐 미용실이든 아니면은 뭐 카페든 들어올 수 있게 어떤 업종이든 아니면 뭐 학원도 괜찮고, 어, 여기가 또 수도가 있습니다.
이렇게 수도가, 어, 수도가 있고 여기 배관이 또 하수구가 이렇게 있죠. 어, 그래서 어떤 업종이든, 어, 와도 상관이 없는데 최대한 일찍 이제 임차인을 맞추기 위해서 보증금을 오늘 날짜로 천만 원으로 낮춰놨기 때문에 요 정도면은, 어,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천장도 보시면은 정밀 철거를 해놨기 때문에 거의 그 못, 못이라든가 아니면은 다른 철골들이 거의 나와 있지 않을 거예요. 아, 거의 한 구십구 퍼센트 정도 제거를 다 해놨기 때문에, 아, 원래 일반 철거는 그냥 큰 것만 뭉뚱뭉뚱 해가지고, 어, 이렇게 하시는데, 그래서 제가 따로, 어, 정밀 철거를 다 해놨기 때문에 뭐 페인트를 칠하거나 뭘 해놓으면 이쁘게 이제 잘, 어, 색칠이 먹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소방이 있는데, 여기 이제 상향식이라고 해서 이렇게 오, 위로 올려놨어요. 천장을 오픈해놨기 때문에 원래는 이게 이제 천장이 있으면 밑으로 내려와야 되는데 이것도 이제 몇백만 원 들여놓고 이제 다 해놨습니다. 그래서 이제 나머지 소방은 이제 들어오시는 분이 업종에 맞게 이제 소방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기본적인 거는 다 해놨습니다. 아, 건물은 이게 이제 이천오 년도에 지은 건가, 그래서 어떻게 보면 신형 건물이라 이게 이제 이쁘게 잘 지어졌어요. 다른 데는 이제 이렇게 천장을 오픈해 보면은 엄청나게 많은 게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 철거하는 것도 엄청 돈이 들어요. 근데 여기는 이제 깔끔하게 이렇게 다 돼 있어서 어떤 업종이든지 들어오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전화 많이 주시고, 보증금 천에 월세 백오십에 이렇게 오늘 날짜로 변경을 해놨으니까 제 번호로 어, 문의 사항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, 어, 주소도 아까 제가 찍어 드렸죠? 어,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 천이 다시 일 번지입니다. 명지프라자. 인터넷 치면 다 나옵니다. 유명한 건물이라. 아, 자, 여기도 뭐 다시 제가 한번 이렇게. 네. 어, 사실 치과 같은 병원이 좀 들어와도 좋은데, 어, 아무튼 뭐 스물다섯 평이니까 공간이 뭐 아주 크지도 않고 아주 작지도 않고 요 정도면은 어떤 업종이든지 할 수 있는 자리는 되니까, 어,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전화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